여러분, 혹시 고양이가 화장실 사용을 거부하거나 배변 실수를 해서 고민해 본 적 있으신가요? 우리 고양이가 왜 이러지? 라는 생각이 드셨다면 잠깐만요. 오늘은 고양이 화장실 관리가 얼마나 중요한지, 그리고 어떻게 하면 고양이가 편안하게 사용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줄 수 있는지 알려드릴게요. 고양이는 본능적으로 깨끗한 환경을 선호하는 동물이에요. 그런데 화장실이 더럽거나 불편하면 어떻게 될까요? 배변을 참거나 화장실 사용을 거부할 수 있어요. 이로 인해 방광염, 요로 감염, 변비 같은 건강 문제가 생길 수 있답니다. 고양이 화장실 관리 왜 중요할까요? 고양이는 매우 깔끔한 동물로 화장실이 더럽거나 불편하면 사용을 꺼릴 수 있습니다. 이는 단순히 위생 문제를 넘어 고양이의 건강과 심리적 안정에 영향을 미칩니다. 예를 들어 화장실 사용을 거부하거나 배변을 참는 행동은 방광염, 요로 감염, 변비와 같은 질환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잠깐만요. 여러분 이거 아셨나요? 고양이가 화장실을 사용하지 않는 이유 중 하나는 단순히 화장실이 마음에 안 들어서일 수도 있다는 사실. 고양이의 심리와 건강을 위해 올바른 화장실 관리가 필수적이에요. 그럼 어떻게 관리해야 할까요? 1. 화장실 위치 선정이에요. 고양이는 조용하고 안전한 장소에서 배변을 선호해요. 세탁기나 냉장고처럼 소음이 나는 곳은 피해주세요. 그리고 접근성이 좋아야 해요. 특히 새끼 고양이나 노령 고양이는 높은 곳에 화장실이 있으면 사용하기 어려울 수 있어요. 또한 화장실은 통풍이 잘 되는 곳에 두는 것이 중요해요. 냄새를 줄이고 위생을 유지하기 위해 습기가 많은 욕실이나 베란다는 피하는 것이 좋아요. 이런 장소는 곰팡이와 박테리아가 번식하기 쉬운 환경이기 때문이에요. 2. 화장실 종류와 크기를 신경 써야 해요. 고양이가 자유롭게 움직일 수 있을 정도로 충분히 큰 화장실을 선택하세요. 작은 화장실은 고양이에게 불편함을 줄 수 있어요. 그리고 오픈형과 밀폐형 중 고양이의 선호도를 고려해 선택하면 좋아요. 대부분의 고양이는 개방된 오픈형 화장실을 선호하지만 일부 고양이는 밀폐형을 더 편안하게 느낄 수 있어요. 고양이의 행동을 관찰하며 어떤 형태를 선호하는지 파악해보세요. 다묘 가정이라면 고양이 수보다 하나 더 많은 화장실을 준비하는 것도 잊지 마세요. 예를 들어 고양이가 2마리라면 3개의 화장실을 준비하는 것이 이상적이에요. 이는 고양이들 간의 화장실 사용 갈등을 줄이고 스트레스를 예방할 수 있어요. 3. 고양이 모래 선택이에요.
고양이는 강한 향을 싫어할 수 있으니 무향 모래를 사용하는 게 좋아요. 그리고 모래 깊이는 5cm에서 7cm 정도로 유지해야 고양이가 배설물을 묻을 때 스트레스를 받지 않아요. 모래 종류도 중요해요. 벤토나이트 응고형, 우드펠릿 흡수형, 실리카겔 등 다양한 모래가 있으니 고양이의 선호도와 보호자의 편의성을 고려해 선택하세요. 고양이가 특정 모래를 싫어한다면 다른 종류로 바꿔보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4. 청소와 관리를 철저히 해야 해요. 응고된 배설물과 소변 덩어리는 매일 제거하고 모래는 최소 한 달에 한 번 완전히 교체하세요. 화장실 본체도 물청소를 통해 깨끗하게 관리하면 고양이가 더 편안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 청소할 때는 베이킹소다나 친환경 세제를 사용하면 효과적이에요. 물청소 후에는 햇볕에 말리거나 소독용 에탄올을 사용해 살균하는 것도 추천드려요. 이는 박테리아와 곰팡이 번식을 방지할 수 있어요. 고양이가 화장실 사용을 거부한다면 화장실이 너무 더럽거나 모래가 고양이에게 맞지 않을 수 있어요. 모래 종류를 바꿔보거나 청소 빈도를 늘려보세요. 만약 배변 습관의 변화가 지속된다면 건강 문제일 가능성이 있으니 동물병원에 방문해 검진을 받아보세요. 방광염, 변비, 요로 감염 등은 배변 습관 변화의 주요 원인일 수 있어요. 또한 스트레스 요인도 점검해보세요. 새로운 환경, 다른 동물과의 갈등 등은 고양이에게 큰 스트레스를 줄 수 있어요. 고양이가 편안하게 느낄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주는 것이 중요해요. 여러분, 고양이 화장실 관리는 단순히 청결을 유지하는 것을 넘어 고양이의 건강과 행복을 위한 필수적인 요소입니다. 지금 바로 화장실 상태를 점검해 보세요. 고양이가 편안하게 사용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주는 것만으로도 여러분의 반려묘는 더 건강하고 행복해질 수 있어요. 우리 고양이가 더 행복해질 수 있다면 지금 시작해야겠죠? 오늘부터 고양이 화장실 관리 제대로 해보세요. 고양이가 화장실을 잘 사용했을 때 칭찬과 간식을 제공하는 것도 잊지 마세요. 긍정적인 연관을 형성하면 고양이가 더 안정적으로 화장실을 사용할 수 있답니다. 여러분의 작은 노력 하나가 고양이의 건강과 행복을 크게 바꿀 수 있어요. 지금 바로 실천해보세요.